나와 내 가족의 건강 도우미 만들기 프로젝트, 전국민 사암침쟁이 만들기 프로젝트, 병태생리학과 사암침법, 스템스 폐금경과 폐질환 계속 토론 중이었습니다. 오늘은 사암사부님의 제28장 요통문의 임상경험례 몇 편을 소개해드리면서 말씀 계속 이어드리겠습니다. 제28장 요통문 여섯 번째 임상례 보면, 한 남자가 나이 60에 구배를 환하여 입맛이 쓰고 먹지를 못하며 흉중이 찢어지는 것 같고 똑바로 서면 신장이 평일의 반에 불과한지라. 태백과 태연을 보하고 소부와 어제를 사하였더니 3도의 행보가 소이할 뿐이려니 다시 6, 7도에 회전하였다. 여기 구배는 거북이 등처럼 이렇게 휜 걸 말합니다. 오늘날 병증으로 척추후만증이라고 하죠. 일곱 번째 임상례, 한 남자가 나이 20에 구배를 환하기 시작하여 나이를 따라 더욱 심한지라. 폐정격을 썼더니 1도에 반쯤 펴지고 앙화하면 등에서 우두두둑 절골성이 나더라. 다섯 번째 임상례, 한 부인이 제9요추가 구부러지고 일어나면 전후음이 당기고 아프며 양쪽 환도 이하 오금 위가 자통불인하며 구배가 되어 장국노현한지라. 폐정격을 쓴 결과 제통이 진지하고 추곡이 반쯤 펴졌더니 측근자의 저회지만으로 수도를 미진한 까닭에 쾌효를 보지 못하였으니 가속한 일이로다. 여기 제9요추, 사암도인 침구요결에 제9요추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건 오타예요. 제9요추는 없습니다. 이것은 제9흉추예요. 제9흉추로 바로 잡으세요. 그런데 한 부인이 꼬부랑 할머니가 됐어요. 삼사께서 폐정격을 적용했더니 점점 점점 허리가 펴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측근자의 저회지만은 비난하면서 훼방을 놓았다 이 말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지. 사암도인께 치료를 받던 한 대갓집 마님인데 측근자들이 와서, 아니 마님이 뭐가 아쉬워서 이런 땡중한테 치료를 받아요. 아무개 박사님이 매일 왕진 오시기로 했어요. 가십시다 하면서 데려갔다 이거지. 이럴 때 사암사부님은 붙잡지 않았다. 안타까워하긴 했지만 붙잡지 않았다. 어떤 분들은 자석을 들고 다니면서 아니 한 번만 붙여봐, 한 번만 붙여봐, 한 번만 붙여봐. 근데 사정사정을 해. 아니 왜 환자한테 사정을 해요? 더 이상 코멘트 생략. 이번엔 제34장 위증문의 임상례. 한 소아가 구배와 구흉이 생기하고 양각이 위벽하여 굴신하지 못하고 장화불기하며 양족을 시시로 전도하되 만지면 토하거늘 구배와 위벽은 모두 폐상인지라. 태백태연을 보하고 소부 어제를 사하였더니 오래고 오래서 제증이 병괴하였다. 구배, 말씀드린 대로 거북이 등처럼 이렇게 휜 거예요. 척추 만곡증이 됐는데 앞가슴도 이렇게 툭 불거져 나왔다. 구흉. 이 영화 혹시 기억하시는 분 계세요? The Hunchback of Notre Dame. 노틀담의 곱추. 애니메이션 영화 말고 옛날에 지나 롤로브리지다 그리고 안소니 퀸 주연의 영화. 이 영화를 기억하시는 분들은 연식이 한참 오래되신 분들. 뭐 그래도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잘 살고 계신데. <laughs> 어쨌든 이 영화에서 안소니 퀸의 직업은 성당의 종지기인데 곱추였죠. 이름이 콰지모도. 그래서 저는 곱추라는 표현보다 콰지모도증이라고 종종 표현하곤 했습니다. 이 어린이가 콰지모도증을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사암사의 도움으로 콰지모도증에서 해방되었다. 그런데 오래고 오래 치료하였더니 마침내 낫더라. 사암침 언제까지 놔야 돼요? 나을 때까지 놓으세요. 그 요법이 맞는 요법이었다면 나을 때까지 놓는 겁니다. 오늘의 주제, 꼬부랑 할머니 허리 폐정격으로 펴주세요.
폐와 근, 골격계의 관계.
사암사께서는 거금 450여 년 전에 폐 기능이 나빠지면 근골격계 질환이 생길 수 있다. 근골격계 질환이 있으면 폐 기능이 나빠질 수 있다. 이것을 보셨다면 오늘날 더욱더 발전된 의학관으로 볼 때 수많은 논문들이 나와야 됩니다. 수많은 학자들이 과연 사암사부님은 옳으셨습니다 하는 헌정 논문들이 나와야 돼요. 찾아보니 수두룩해.
폐와 근골격계 건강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가? 미국 NIH에서 찾아온 논문에 보면 최적의 기능, 균형 잡히고 정렬된 근골격계는 폐가 완전히 확장되도록 하여 산소 흡입량을 극대화하고 전반적인 호흡 효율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나쁜 자세의 영향, 등이 굽은 등의 자세는 몸통, 어깨, 목의 움직임을 제한하여 관절과 근육에 과도한 스트레스를 주고 횡격막이 가슴강을 확장하는 능력을 저하시킵니다. 근육 약화, 특히 만성 폐쇄성 폐질환과 같은 질환의 경우 전신 골격근의 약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몸통과 사지 근육, 몸통 근육은 운동 중 척추의 안정성에 필수적이며 폐 기능에도 역할을 합니다. 반면 하지 근육의 힘은 걷기와 같은 활동에 필수적이며 이는 폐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인지 기능, 연구에 따르면 근력, 폐기능, 인지기능 사이에는 강력한 연관성이 있으며 폐기능은 이 관계에서 잠재적인 중재자 역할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의 경우 동반되는 척추후만증은 폐기능과 횡격막 가동성을 더욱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 기도와 폐포가 좁아지고 탄력성이 감소되어 호흡곤란, 만성 기침, 피로를 유발하는 폐질환인데요. 동의학적 표현으로는 음호화동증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폐허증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폐와 근골격계는 상호 연계성이 있다. 연관성이 있다. 그리고 위중문의 네 번째 임상례 보면은 콰지모도증에 더해서 다리에 힘이 없어. 장화불기라는 것은 오랫동안 누워만 있는 거야. 왜? 일어설 수가 없어. 다리에 힘이 없어서. 구흉, 구배, 콰지모도증에 더해서 다리에 힘이 없는 거예요. 이 아이가 살면 얼마나 살겠어요. 그런데 사암사께서 폐정격을 써서 비록 오래고 오래 치료하였지만 폐정격으로 완치시켜 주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역시 미국 NIH에서 근육 약화와 폐기능 저하 사이에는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횡격막과 기타 호흡 근육이 약해지면 호흡력이 감소하고 결과적으로 폐기능이 저하됩니다. 반대로 노화, 신경근 질환, 그리고 전반적인 근육량 감소와 같은 요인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폐활량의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는 양방향으로 작용하며 호흡장애가 재발성 감염 및 궁극적으로 호흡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폐와 근육 사이에, 폐와 근골격계 사이에는 양방향으로 서로 영향을 준다. 뼈는 근육이 움직이는 거예요. 근육이. 따라서 근육이 튼실하지 못하면 장궁노현, 즉 쿼지모도증이 생길 수 있고, 그리고 다리에 힘이 없는 근무력증이 발생할 수 있어요. 따라서 폐정격을 써서 근무력증을 개선시키고 근육이 뼈를 견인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 척추 후만증, 꼬부랑 할머니 허리 펴집니다. 꼬부랑 할머니 허리뿐만이 아니죠. 청소년들이 이렇게 척추가 휘는 척추 만곡증, 척추 후만증 또는 척추 측면으로 휘는 증, 사암침 쓰면 낫습니다. 폐정격 쓰면 낫습니다. 태백태원의 N극, 소부와 어제 S극, 이게 폐정격이에요. 양쪽에 다 놓으시는 겁니다. 언제까지? 나올 때까지. 양쪽에 다 놔봐야 120원, 하루에 120원. 꼬부랑 할머니 여러분, 아니 하루에 120원도 못 써요? 태백태원의 N극, 소부오제에는 S극 꾸준히 적용해 보세요. 사암침 쓰면